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동두천에 있는 파인힐 빌리지 캠핑장에 왔습니다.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 쿠디 파밀리아 텐트를 설치하면서 설치하는 방법과 아기랑 같이 캠핑을 하면서 어떤 것들이 좋고 어떤 것들이 조금 불편한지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온 캠핑장은 이 view로 굉장히 유명한 캠핑장이거든요. 이렇게 주차장과 캠핑장이 붙어 있어서 주차를 하고 옆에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한번 설치하러 가볼까요? 먼저 그라운드 시트 먼저 설치를 해줍니다. 이거를 깔아야지 이제 습기와 환기를 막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텐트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제 이게 가장 큰 관문이거든요. 이게 무게가 오십오 킬로그램가 돼요. 그래서 혼자 들면 절대 안 되고요. 남편이랑 항상 같이 들어야 해요. 이제 이거를 케이스에 꺼내서 여기다 이렇게 안착을 시켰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앞뒤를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카라비너로 앞을 표시해놨는데 이거를 설치를 안 해놓으시면은 텐트를 다시 돌려야 되는 불상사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왜 이렇게 큰 텐트를 사나 했는데 아기랑 같이 캠핑을 하다 보면은 좀 큰 텐트가 필요하더라고요. 왜냐면 좁은 데 있으면은 애가 굉장히 답답해가지고 이걸 이제 다 말았던 거를 펴줘서 텐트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제 텐트를 다 펼쳤으면은 남편과 싸울 일은 거의 없어요. 에어만 이제 주입을 하면 되거든요. 그 공기 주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런 기계가 있고요. 기계 안에 여러 가지 호스 밸브와 이렇게 호스가 있습니다. 주입하실 때는 inflate에다가 호스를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반대쪽은 공기를 뺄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호스도 이 호스는 이제 공기를 뺄 때 사용하는 호스고요. 전 캠핑할 때 썼으니까 빼주시고 펌프를 넣을 때는 이렇게 플랫하게 생긴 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공기를 뺄 때는 이렇게 큰 구멍을 열어주셔서 빼주면 되는데 넣을 때는 이거를 저희가 또 전에 썼으니까 닫아주신 다음에 맨 위에 구멍이 또 달려 있어요. 이렇게 닫으면요. 그래서 이 작은 구멍에다가 공기를 주입하면 됩니다. 이거를 꽂아주시고요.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들어오면은 바로 전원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큰 소리가 나면서 공기가 주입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오까지 올라가면은 에어가 조금 이제 들어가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얘가 좀 더 빨리 할 수 있게 조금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면서 에어 주입을 도와주면 됩니다.
이렇게 오 분 정도만 기다리시면은 텐트가 이렇게 완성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밑에 러그만 깔아주고 내부 살림들을 채워주면 됩니다. 에어텐트의 장점이 뭔 것 같아요, 오빠는?
이게 에어 텐트는 침대를 우리가 끼지 않아도 자립을 해주니까.
음, 그지?
그리고 또 이게 무거운 만큼 안전해서 솔직히 pack down을 안 해도 되는 날씨도 있는 것 같아.
그래서 확실히 에어텐트가 주는 그런 무게가, 무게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아니, 타프를 치자고 해놓고 폴대를 안 가져오면 어떡해. 와, 깝깝하네. <laughs> 어디가? 이거 본인이 맡은 준비물은 본인들이 잘 챙겨와야 돼.
죄송합니다.
이게 우리 역할 분담이 딱 돼 있잖아. 나는 내부 살림 챙기는 거, 오빠는 이제 텐트나 이런 거 관련된 거 챙기는 거. 그지?
너시우. <laughs> 아빠.
시우 왔어? 네, 이거 줘.
나 방금 여기 그 펌프. <laughs>
이렇게 러그도 텐트에 맞는 러그를 구매를 해가지고 안에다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렇게 지퍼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러그 위에 이렇게 하나의 러그를 더 깔아줘서 포인트도 주고요. 이건 디오디의 삼 단 테이블인데 이게 컴팩트하게 접으면은 아예 이렇게 일자로 쭉 접히거든요. 이렇게 지퍼도 달려있고요. 그래서 안에가 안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애기 기저귀랑 뭐 생필품 같은 거 다 넣어놓고 그렇게 쓰고, 나무 상판도 있어서 여기다가 주전자랑 커피랑 올려놓고 커피 올려서 커피 내려서 마시기도 해요. 그리고 이거는 스노우피크 원목 좌식 테이블인데 애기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모서리 같은 데 부딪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원형으로 구매를 했고, 아무래도 좌식 테이블은 텐트 안에 꼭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스노우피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 이건 스탠리 brunch 박스인데요. 저희는 여기다가 이제 커피를 워낙 좋아해서 커피 제품을 넣어서 다녀요. 보면은 커피 그라인더, 원두 그라인더랑 원두, 테라로사 원두 쓰고 있고요. 진짜 맛있어요.
티타늄 컵 두 개, 스노우피크 주전자랑 혹시 몰라서 드립 백 몇 개 챙겨 다니고 드립 백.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알리에서 산 접이식 슬리퍼라고 해요. 또 뭐 이딴 걸 샀나 싶어가지고 <laughs> 가져올까 말까 하다 갖고 와봤는데요. 어떻게 쓰는 거라고 이게? 응.
패킹하기가 가볍잖아. 이게 가볍고 부피를 많이 안 차지하잖아.
어, 어. 어, 어.
이게 캠핑박스에서 이렇게 넣어놨다가 빼가지고 이제 슬리퍼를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캠핑 가서 와가지고는 이제 슬리퍼 갖고 오기 귀찮잖아.
응. 아, 이렇게 때리면 돼?
이렇게 해서 이 고리를 하나에 지금 알리에서 내가 봤을 때 칠천 원권에 샀거든?
응. 칠천 원?
한 오천 원 정도면 더 살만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아, 진짜? 근데 컴팩트해서 좋긴 하다. 내 것도 한번 해줘봐.
백패킹이나 캠핑. 그래서 이제 차 타고 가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솔직히 왔다 갔다 할 때 슬리퍼 신어야 되니까.
괜히 샀는다 생각 안 들어?
괜히 왜 사? 이거 진짜 이템인데?
내 것도 한번 해줘봐. 내가 한번 신어볼게.
뭐 여보거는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해. 그래서 이제 마님 신으십시오.
디자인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아니야. 야, 딱이잖아. 그래서 이렇게 봐봐.
너무 멋이 없는 거 아니에요?
우리 지금 다시 봐봐.
아, 추천은 못 드리겠습니다.
왜, 왜?
이게 지압 슬리퍼 효과도 있네요. 제일 최근에 구매한 캠핑 용품인데요. 알루텍 컨테이너 박스 사십팔 리터입니다. 스탠드도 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을 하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영롱 그 자체. 이렇게 안에다가 그냥 짜투리 용품들, 물티슈랑 뭐 이소랑 이런 그릇들이랑 이런 거 이제 여기다 담아두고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근데 일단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 스댄의 느낌이 너무 이쁘네요. 옆에 있는 제품은 스노우라인의 소프트 쿨러인데요. 저희가 아무래도 텐트가 부피가 있다 보니까 짐이 굉장히 차에 많이 들어있는 상태라서 쿨러까지 너무 크면 이게 감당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소프트 쿨러를 사봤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아무래도 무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지금 쓰고 있는데 조금이라도 더 이제 냉동 효과가 있게끔 스탠드 위에다 이렇게 올려서 쓰려고 합니다. 옆에다가 뭐 애기 읽을 책, 그리고 애착 이불 이렇게 전 들고 다니거든요. 애기가 밖에서 좀 잠 잘 못 잔다 싶으면은 애착 이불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은 손스백이라고 저희가 그냥 단순 선물 받은 제품인데 잘 쓰고 있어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냄새 차단 봉투라고 해요. 이게 공기가 아예 안 통하게 돼 있어가지고 캠핑 갔을 때는 이제 아무래도 애기 기저귀나 이런 거 텐트 안에다 두면 냄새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묶어가지고 기저귀를 보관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한꺼번에 버립니다. 그리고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신일 팬인더 천이백인데 어, 이거는 저희 텐트가 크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는 있어야지 이 텐트가 조금 이게 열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구매했어요. 그래서 지금 스탠드 위에 이렇게 올려놨고, 조지루시 가습기, 이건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히터 틀면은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내부가 아기가 있어서 가습기는 꼭 들고 다닙니다.
이 제품은 스노우라인의 좌식 의자인데요. 그때 이것도 캠핑페어 갔다가 쿨러랑 같이 구매를 했어요. 이 에어매트는 쿠디 건데요. 저희가 처음에 쿠디 게 아니라 다른 걸 이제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그때 이제 자고 일어나니까 오빠가 저기 밑에 땅에 꺼져 있지 않았어? <laughs> 눈을 떴는데 남편이 저 구석에 바닥에 박혀 있더라고요. 저는 붕 떠 있고. <laughs> 그래서 한 번 쓰고 환불을 한 다음에 쿠디 걸로 구매를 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우가 여기 위에서 방방 뛰어도 아무렇지도 않잖아. 시우 한번 방방 뛰어봐, 시우.
이거 한번 찍어봐.
시우 와서 여기 한번 뛰어봐.
가서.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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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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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저희 셋이 자도 아주 무리가 없는 그런 에어매트입니다. 그리고 이 이불은 저희가 깃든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베개 두 개랑 덮는 이불, 그리고 여기 밑에 까는 이불, 이 밑에는 이렇게 전기옷까지 다 깃든 제품이에요. 굉장히 컴팩트하게 접히고 그리고 폭신폭신해요. 음, 따뜻하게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한 번도 고장 안 나고. 음, 시우도 좋아. 그 다음 이 조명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산타 아빠?
아, 이 조명은 조명으로 가장 유명한 크레모아 이너프 나인이라고 구 구짜리를 이 파밀리아에 딱 맞는 사이즈가 되거든요. 구 구짜리를 사면.
이게 핸드폰으로도 조명 설정이 가능하지?
어, 지금 시우가 크레모아 박스를 갖고 오네.
음. 이 박스 안에 이렇게 달려있고 꽃 모양 등도 서비스로 주셨고요.
네.
저기 보이는 이자카야 모양의 이런 모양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이 조명 색상도 바뀌어요. 음, 이렇게 깜빡깜빡.
밝기 조절도 다 되고요. 그 조명 색상도 변경 가능하고요.
시우 반짝반짝해?
이렇게 노란 색깔 조명으로 자기 전에 좀 분위기 있게 바꿀 수도 있고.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 하나를 이렇게 끄거나 켜거나 할 수 없이 전부 다 소등되고 전부 다 이렇게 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나 내, 내, 내 지친 표정 좀 봐봐.
어?
내 지친 표정. 시우야. 시우야, 그게 재밌어? 나 못 살겠다, 진짜.
오백 일 축하.
합니다. 오백 일 축하합니다.
축하. 슈, 초는 없지만 불어. 오백 일 동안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윙크.
<laughs>
사랑해요. 옳지.
그 젓가락질이야?
조금씩 먹고 있다.
야무지네.
슈 행복하면 끄덕끄덕. 꽃 냄새만 맡아봐.